흐린 가을에 하늘에 편지를 써. 동물원 생각도 나기도 하고요. 동물원에 또 광, 김광석 씨가 같이 했었잖아요. 그때 또 기억도 나고, 아, 기분이 굉장히 뭉클하네요.
자, 그리고 최승열 씨가 마이크를 통해서 또 이렇게 노래를 하시니까 무대를 보지 않고 들으면은 어? 김광석 선배님 그 목소리를 깔고 이렇게 같이 부르나? 네. 진짜 착각할 정도로, 착각할 정도로 굉장히 비슷하네요.
네.
오. 자, 우리 보이스퍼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어요?
아, <laughs> 벌써 걱정이.
저 죄송한데 누가 웃겼죠? <laughs> 용준이 너 아니야? 너 또 뭐 없어졌다고. 이거 없어졌어 이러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? 누가 웃겼지? 아, 갑자기 웃으셔가지고 나 너무 놀랐어요.
네, 상대적 박탈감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.
야, 아, 그래서 헛웃음이 나올 정도로 무대가 너무 좋았다.
네, 헛웃음이 나올 정도로 너무 완벽한 무대가 아니었나.
오, 반응이 어마어마했거든요. 그 좋기도 하면서 내심 아, 좀 이거 반칙 아닌가라는 생각도 본인들이 이렇게 하지 않아요? 홍경민 씨.
꽃가루가 날리고 모든 사람이 함께 박수를 치며 노래를 부르고
그렇죠.
그리고 안 누르기 뭐하죠.
<laughs> 아, 아니 근데 그런 걸 떠나서 정말 좋았습니다. 그리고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아, 진짜 공연을 가서 한번 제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듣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. 손호영 씨도 무대 제가 이 옆에서 보니까 계속 고개를 끄덕끄덕거리고 막 좋아하고 그러신 것 같은데 어떻게 들었어요?
이보다 더 뭐가 할 수 있을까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완벽한 무대여서 옆에서 들으면서 제가 계속 그 따라 부르세요 하는데 제가 제일 큰 소리로 따라 불렀거든요. 그래서 예.
아, 그래요. 저도 봤어요. 저도 봤어요.
네.
그래서 다음부터는 좀 그렇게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. 예. 이게 마이크에 다 타고.